정말로 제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세요. 제, 제 구독자님 아닌 분들은 구독을 누르면 되겠네. <laughs> 봤으면 구독을 누르면 여러분들도 알 수 있지. 정말 이거는 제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세요. 정말로 남주기 아까운 레슨. 자, 오늘은 제가 신이 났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이 레슨을 풀잖아요. 제 구독자님들은 정말 잘 칠 거거든. 진짜 잘 칠 거거든. 적에게 알리지 마라. 이런 사실은 여러분만, 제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저를 구독했으니까 이런 거를 알고 계셔야지. 쉿! 여러분들만 아세요. 그리고 공유하지 마세요. 자, 이 영상은 적에게 알리지 마세요. 야, 내가 이 레슨을 봤다고 적에게 알리지 마라. 혼자만 간직하고 몰래 갖고 있으시면 됩니다. 네. 이 영상도 아마 어, 업로드가 된 다음에 연습을 하신 다음에 효과가 보잖아요. 그럼 백 퍼센트 달립니다. 이 영상 내려주세요. 저만 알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고요. 자, 오늘의 레슨도 초특급 레슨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면 여러분들의 스윙이 거의 완성이 됐다고 지금 느껴지실 거예요. 자, 어떤 거냐면 제가 이십만 시리즈로 벌려 벌려 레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하나가 더 들어갈 거고, 오늘 이 레슨까지 들어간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저한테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벌려 벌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팔은 여기서만 움직입니다. 자, 여기서 자, 그래서 벌려 벌려를 해서 요렇게 치고, 여기서 구심점 잡고, 여기서 가위도 때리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미친 비거리와 방향성을 보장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연습을 하셔가지고 벌써 한 클럽 이상 뭐 막창이 난다, <laughs> 비거리가 너무 많이 난다, 똑바로 멀리 간다, 이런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 번 더 비거리가 상승이 되고 방향성이 좋아지고, 오늘의 약간 뭐 예고를 하자면 음, 거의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 스윙이 완성되는 느낌으로 갑니다. 초특급 레슨. 조용히 적에게 알리지 마세요. 혼자만 알고 계세요. 혼자만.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레슨이니까 바로 좋아질 수 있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벌려 벌려를 어느 정도는 좀 하실 줄 알아야 금방 되니까. 네. 하지만 오늘 이 레슨을 보잖아요. 미친 레슨입니다. 진짜 미친 레슨과 방향성. 적에게 알리지 마세요. 혼자만 알고 계세요. 모든 문제점과 <laughs> 백스윙, 다운스윙 다 좋아질 거니까 어, 조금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 아셨겠죠? 몰래 알고 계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어떤 거냐면 일단 벌려 벌려가 기본으로 들어갈 거예요. 벌려 벌려가 기본으로 들어간 다음에 자, 두 번째 어떤 거 들어갈 거냐? 어차피 공개한 레슨입니다. 십만 기념 초특급 레슨. 뭐가 있었죠, 여러분?
찢어 레슨이 있었죠. 찢어 레슨을 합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찢었을 때는 어드레스 때 어떻게 했죠? 왼손을 위로 찢고 오른손은 아래로 찢고. 자, 그러면 못 봤다. 제가 고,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란 밑에 댓글란 있잖아요. 거기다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거 보고 오세요. 자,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위아래 찢는 거야. 그냥 되게 쉬워. 그냥 위에서 봤을 때 그냥 위를 이렇게 찢고 왼손 위로 찢고 오른손 왜, 왜, 오른손 그냥 밑으로 찢어. 찢은 상태에서 그냥 그냥 그대로 계속 가. 그대로 가서 계속 가면은 오른손이 계속 밀고 있죠. 근데 이 상태에서 계속 밀고 있으면 코킹하고 힌징이 좀 힘들거든. 그래서 여기서 벌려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간단하죠? 자, 여기서 위아래로 찢고 있어. 근데 이제 이 처음부터 벌려를 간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 거냐면, 자, 위아래로 일단 어드레스 때 왼손 위로 잡고 오른손 아래로 찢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팔은 이 오른쪽 허벅지와 왼쪽 허벅지 있어요. 여기서 움직인다. 그래서 여기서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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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점. 여기서 가위. 이거 이제 뭐 같이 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찢어까지만 할 거예요. 자, 찢어랑 벌려. 보세요. 자, 위아래 찢었어요. 자, 찢었죠. 그 다음에 벌려, 벌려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제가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찢어놓고 똑같이 벌려, 벌려, 손은 작게 움직이면서 이 최대의 코킹과 힌징을 이용해서 치면요. 자, 그냥 그 전에 했을 때는 이 회전 반경이 보세요. 몸은 거의 안 움직이면서 팔만 움직이는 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팔을 올바르게 쓰자. 그리고 우리가 팔을 잘 못 쓰니까. 그래서 제가 이 레슨을 해드린 거고, 여기서 위아래로 찢습니다. 위아래로 어드레스 때 위아래 왼손 당기고 오른손 밑으로 당겨요. 자, 밑으로 밉니다. 자, 찢어놓고 벌려 벌려를 해보세요. 어떠죠? 강제로 몸통이 회전이 됩니다. <laughs> 여러분, 강제로 몸통이 회전이 돼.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러면 좀 아이러니한 게 하나가 있죠. 어, 벌려 벌려 위아래로 찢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 무조건 댓글 달려 이거는. 그래서 제가 먼저 얘기해 주는 거야. 어떤 거냐면 위아래로 찢고 있는데 벌려 벌려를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지만 위아래로 찢어 놓는 거는요, 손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위아래 찢어 놓으면 강제로 몸이 이렇게 회전이 돼요. 그래서 제가 백스윙 공식이나 몸팔 팔몸, 자, 돌리고 들고 빵 이거 있죠. 자, 돌리고를 하려 그러면 위아래로 찢어놓고 돌리고 하면 팔이 안 들리기 때문에 하기 쉬워요. 여기서부터 간단하죠. 그러니까 강제 몸통 스윙을 할 수 있는 게 위아래로 찢어입니다. 그랬을 때 손에 힘을 좀 들어가지만, 자, 보세요. 여기서 벌려 벌려를 하면 어떻게 해요? 아크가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벌려 벌려면 작게 작게 해가지고 하지만 힘들지만 위아래로 찢어놓고 가면요, 자연스럽게 오른팔이 쭉 뻗어지고 어깨가 쭉 들어가면서 위아래로 찢어와 벌려를 들어가면 아크가 그냥 미친 듯이 커집니다. 여기서 구십 점. 자, 이 여기서 대시면 이제 구십 점과 가위도 같이 때려주면 되죠. 자, 보세요. 그냥 첫 번째 벌려 벌려를 했으면 요 정도의 크기의 아크의 크기에서 이렇게 쳤다면, 우리가 제가 십만 기념 초특급 레슨 영업비밀과 이십만 기념 초특급 레슨이 합쳤을 때는 삼십만이 아니죠. 삼백만이 됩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의 스윙은 완성을 향해서 거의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 구독자 여러분들. 그래서 적에게 알리지 마세요. 나의 십만과 이십만을 합쳤던 거를 적에게 알리지 마라. 저희 이순신 장군이 얘기했던 것처럼 적에게 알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만 알고 여러분들만 잘 치시면 돼요. 저는 제 구독자님들만 잘 치면 돼. 다른, 다른 데 구독하는 사람들 잘 안 쳐도 돼. 상관없어. 그러니까 자, 위아래로 찢은 상태에서 벌려 벌려. 하지만 여기서 조금 한 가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는 벌려 벌려 같은 게 기본적으로 이게 어느 정도는 돼줘야 된다는 거지, 제 말은. 그래서 제가 항상 그 레슨까지도 링크 걸어드리니까 보세요. 평생 이게 안 되잖아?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런 현상이 벌어나지. 그러니까 여기 손목을 못 쓰지. 그러니까 손목을 못 쓰면 약간 초보자들한테 많이 나오는 거지만 제가 한 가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약간 느낌이 요런 스윙이지. 요런 스윙 잘 쳐도 이상하잖아. 어, 뭐 공 똑바로 가면 뭐해. 폼이 안 나는데. 어, 그래서 약간 벌려 벌려 손목이 잘 분리되면 요런 식으로 헤드가 털리면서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괜찮죠? 어. 자, 오늘은 제가 신이 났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이 레슨을 풀잖아요. 제 구독자님들은 정말 잘 칠 거거든. 진짜 잘 칠 거거든. 그리고 적에게 알리지 말고 적을 다 깨부시고 오세요. 제가 <laughs> 제 구독자님들은 저의 장군이 돼서 적을 다 깨부시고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위아래로 찢고. 자, 근데 간혹가다 이런 댓글이 하나 달려. 아, 이 채널은 다른 사람 알려주기 싫다. 나만 알고 싶다. 이런 거. 이 레슨 막 내려주세요. 막 이런 게 있거든요. 이 영상도 아마 어, 업로드가 된 다음에 연습을 하신 다음에 효과가 보잖아요. 그럼 백 퍼센트 달립니다. 이 영상 내려주세요. 저만 알고 싶어요. 이 영상 <laughs> 내려주세요. 무조건 달려. 자, 이건 어차피 제가 어, 공개했던 레슨을 합쳐드리는 거고 약간 응용을 해주는 방법이니까. 그래서 수없이 많은 응용 방법이 있다. 하지만 이 정도만 하셔도 여러분들 말도 안 될 겁니다. 자, 위아래로 찢어요. 찢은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무조건 몸통부터 들어가. 그래서 몸이 백스윙이 먼저 몸, 팔, 팔, 몸 돌리고 들고 빵 이게 되지. 근데 이제 손을 꽉 잡고 있는 게 아니라 팔하고 손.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찢어와 어? 벌려를 들어가면 어떤 거냐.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선 몸과 팔을 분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상체도 상체랑 하체랑 분리. 그래서 제가 뭐 얘기했지만 손가락에서 뭐 손가락과 손바닥을 분리. 그러면 찢어와 벌려는 어떤 거냐? 팔과 손목을 분리하는 기술이죠. 이걸 분리해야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 왼손을 쳐도 여기서 가볍게 어, 지렛대 역할 뭐 이런 거, 뭐 오른손을 쳐도 지렛대 역할, 그리고 벌려 벌려 했을 때 여기서 놓고 짧고 길게 치면 퉁 이런 느낌. 여기에 플러스 찢어가 들어가면 몸통은 강제로, 몸통의 올바른 회전은 강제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딱 들어서 하나 둘 셋 찢어. 자, 찢어. 위아래로 찢어놔. 자, 찢어 놓은 상태에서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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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몸통. 자, 벌려, 벌려 한번 쳐보겠어요. 찢어 놓고 벌려, 벌려 놓고 벌려, 빵! 치면 여러분들은 몸이 쫙 펴지고 팔도 쫙 펴지고 이 에이밍 자체가 쫙 펴서 그냥 우리나라 양궁 그냥 금메달 엄청 땄는데, 자, 정확도와 비거리와 미친 방향성과 미친 비거리를 보장을 하는 거죠. 너무 쉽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위아래로 찢으면 아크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갖고 있는 팔의 느낌을 쫙 갖고 있지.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이 찢어만 쭉 들어갔을 때 계속 이렇게 하면 이 코킹이 안 되잖아. 힌징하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벌려가 들어가는 건데 정면에서 보여주면 뒤에서 보여줄게요. 이거는 쭉 가서 여기서 벌려를 들어가면 손을 놔주면 자연스럽게 코킹과 힌징이 일어나죠. 그래서 쭉쭉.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제가 한 가지 더 이제 댓글을 달릴 거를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이런 거죠. 아, 여기서만 움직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팔은 여기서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 거야. 하지만 위아래를 찢으면 돌렸잖아. 그럼 여기 손은 안, 안 움직였잖아요. 손은 안 움직였단 말이야. 손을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 그냥 위로 딱 올리면 여기서 벌려가 되면서 몸통의 회전. 여태까지는 제가 벌려 벌려를 했던 거는 뭐 구십 점을 잡고 뭐 가위를 때리는 것도 있고 제가 가장 드는 거 벌려 벌려 해서 조금 조금씩 움직여서 여기서 이런 연습을 한 게 이제 핵심 포인트인데, 그거에 대한 핵심 포인트는 골반의 회전, 뭐 몸통의 회전, 뭐 하체의 회전이 정확하게는 안 들어갔던 거죠. 올바른 팔의 쓰임과 궤도 그리고 팔의 순서에 대해서 제가 여태까지 알려드렸다면 그게 됐다 하면 어떻게? 몸통이 들어가야지. 제가 예전에 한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얘기를 했냐면 어, 몸통 스윙 물론 좋은 스윙이에요. 하지만 팔을 먼저 쓰는 걸 잘 배우고 몸통 스윙을 배우는 걸 저는 추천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가르쳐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팔도 제대로 못 쓰고 있는데 몸통을 쓰고 이런 동작을 먼저 쓰니까 잘못됐다. 그러면 벌려 벌려와 작게 작게 쓰면서 팔을 올바르게 쓰고 손목도 풀고 그립의 악력 그리고 임팩트 때 가위나 구심점을 잡아놓고 임팩트 때 손을 잡지 않으면서 이렇게 잡고 당기는 현상이 없어졌다면 그 다음부터는 몸통을 쓰는 걸 배워야죠. 그 몸통을 쓰는 거를 저는 뭐 여기서 돌리세요, 몸을 돌리세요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위아래로 찢어 놓으면 그냥 무조건 몸통 스윙은 알아서 들어갑니다. 왜? 팔은 밑으로 당기고 있기 때문에 당길 수가 없죠. 이런 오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제가 훌라후프를 갖고 얘기를 했지만 훌라후프 레슨 때도 내가 손목을 돌리던 당기던 아니면 옆으로 당기던 이러면서 훌라후프에 대한 내 스윙의 뭐 페이스가 돌아간다거나 그걸 내가 눈으로 확인했죠. 근데 위아래를 당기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위아래로 당기고 있으면 손을 이렇게 쓰질 못해요. 이렇게 쓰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제 구독자님들은 이건 무조건 알고 계세요. 위아래로 당기는 거를 기본으로 어드레스 때 가져가고, 여기서 몸이 당기고 있으면 보세요. 벌려를 못 하잖아. 여기서 벌려를 못 하지만 돌려놓고 가면, 여기서 벌려를 하면 손 자체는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 쭉 들어서 여기서 벌려를 딱 해주면 여기서 왼손은 잡아 당기고 있죠. 오른손 밑으로 가고 있고, 왼손 잡아 당기고 오른손 밑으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당기고 있어 이 방향이 바뀌면서 왼손의 날이 이렇게 미는 현상이 느껴지실 겁니다. 올바른 백스윙, 내가 갖고 있는 최대의 유연성과 근력에 따라서 사람마다는 조금 틀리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최대의 아크와 백스윙, 그리고 아름다운 스윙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아도, 여기서 뭔가 내가 공을 맞추러 떼지지 않아도 올바른 궤도와 올바른 원을 잘 그리고 내 몸이 콤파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자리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벌려를 다시 해놓고 다시 벌려를 하면 왼팔이 이쪽에서 뻗어지고 오른팔이 이쪽에서 뻗어지는, 제가 얼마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팔은 이렇게 돼 있다. 왼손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왼손이 백스윙 때는 펴지는 게 맞다. 그리고 제가 왼팔을 당겨서 치킨이 일어난 걸 왼팔을 뻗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는 오른팔이 들어가서 뻗어줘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영상이 다 올라가잖아요. 왼팔을 뻗어서 그대로, 그러니까 오른손 이렇게 당기고 있죠. 이렇게 당기고 있어요. 벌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 여기 밑에 부분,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기에 손가락이 벌려가 들어가면 다운스윙을 시작을 하면서 팔 자체, 이 벌려, 손바닥과 손가락을 완벽하게 나눌 수 있다. 그러면 다운스윙을 시작을 했을 때 이 팔도 위아래 중간 부분을 했을 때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이 있는데 이 아래 부분만 써야 된다. 위에 부분을 쓰지 말아야 된다. 그 얘기는 이것도 영상 있잖아요. <laughs> 자, 올려드렸잖아. 이거 벌려 벌려 하면서 올려드렸지. 자, 보세요. 이 윗부분이 손에 힘이 들어가면 엄지와 검지 부분에 손이 힘이 들어가요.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엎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두 손으로 잡으면 오른손도 똑같죠. 오른손도 요렇게 잡았을 때 윗부분이 들어가면 윗부분의 힘을 관장하는 거는 오른손 엄지와 검지입니다. 이 엄지와 검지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 무조건 엎어 들어가죠. 그러니까 위아래로 찢어 놓으면 찢을 때, 자, 됐어요. 찢을 때 이 세 손가락으로 잡은 상태로 위아래로 이렇게 찢죠. 이렇게 이렇게 찝어주면, 이렇게 찝으면 손 날 자체가 약간 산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민다는 느낌이었죠. 그러면 손 팔뚝에 중심을 나눴을 때 밑에 부분, 이건 여러분 진짜 빈스윙만 해도 그냥 바로 느껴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위아래로 찢어. 왼손을 위로 당기는 거예요. 오른손은 그 대신 막 이렇게 구부러지지만 않게, 구부러지지만 않게 이렇게 들어서 쭉 들어갔죠. 벌려. 벌린 상태로 그대로 내리면 어떻게 돼요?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거든. 그랬을 때 여러분들 힘이 어디 있는지 느껴보세요. 이 팔뚝에 반을 놨을 때 이 아랫부분에 힘이 들어갑니다. 위에 부분에 들어가면 스윙을 골프를 못 쳐요, 여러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이런 사실은 여러분만, 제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십니다. 그럼 저를 구독했으니까 이런 거를 알고 계셔야지. <laughs> 자, 알릴 필요 없습니다. 다 깨 부시고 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위아래를 찢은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밑에 부분이 완전히 밑에 부분만 힘이 들어가요. 그러면 아래로 들어가면 엎어치거나 옆에서 보면 공이 있다 그러면 엎어치거나 앞쪽으로 들어가는 현상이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서 밑으로 손이 딱 들어가고 오른손이 계속 이렇게, 얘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당기고 있잖아요. 그럼 밑으로 내려가면서 당기고 있는데 이렇게 오니까 여기서 쫙 펴지네. 쫙 펴지니까 어떻게 돼? 여기서 다시 내려오면 어떻게 해? 얘는 오른손이 또 밀, 밑으로 내리고 있잖아. 밑으로 내리고 있는 힘이 그대로 가면, 자 보세요. 어떻게 돼요? 오른손이 앞쪽으로 나가잖아요. 이게 찔러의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자 벌려, 위아래 찍고 밑으로 계속 유지해요. 여기서 벌려, 벌려, 벌려. 팔뚝과 손목, 손을 나누는 기술입니다. 잘 나눠야 돼, 골프는. 그냥 이것만 알고 계세요. 자, 위아래로 찢어서 찍고, 자, 쭉 가서 이 아랫부분, 왼손의 아랫부분에 느끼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오른손 힌지가 유지되고 밑으로 갔을 때 임팩트 왔을 때 보세요. 오른손을 밑으로 내리세요. 밑으로. 이 밑으로 온 거를 쭉 와서 그대로 앞쪽으로 갑니다. 자, 밑으로 벌려, 퉁. 이렇게 했을 때 세게 치는 것보다는 벌려 벌려를 이거를 빠르게 하는 것보다, 자, 벌려, 벌려, 살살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래서 공 백 개 정도만 치시는데 지금부터 처음에 무조건 처음 하는 거잖아, 여러분. 그러니까 처음 하는 거니까 좀 살살 좀 처음부터 하세요. 단 공 다섯 개씩 나눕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래 치는 게 백이다. 그럼 십으로 줄이세요. 거기서 다섯 개부터 시작해. 그래서 내가 백이 만약에 이게 백이야. 그럼 만약에 이게 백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작하냐? 찢어놓고 벌려를 하는데 십부터 시작해. 뭐? 힘을 십 퍼센트. 자, 보세요. 찢어놓고 벌려서 이렇게 되면은 팔과 몸이 중심점이 구심점도 잘 잡혀지고 몸의 중심이 잘 잡혀서 팔이 쫙, 쫙 뻗어서 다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섯 개만 쳐요. 십 퍼센트로. 어, 그러면 그 다음에 다섯 개 쳤어요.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어, 지금보다 쭉 들어가서 이십 퍼센트. 다섯 개 쳐. 그 다음에 다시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라가는 거야. 그러다가 만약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어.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됐어. 근데 미스가 났어. 그때는 다시 십 퍼센트로 돌아갑니다.
그래야 이렇게 연습을 해야 내가 차근차근 기초부터 발판이 밟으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연습을 하시라 그러냐면 세지면 세질수록 내가 그 전에 안 좋았던 습관들이 있잖아요. 그 습관들 자체가 조금씩은 나오기 때문에 그런 습관을 아예 차단하면서 가, 어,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 답답하셔도 이렇게 해서 진짜 공 백 개만 치잖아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미친 방향성과 비거리 나옵니다. 이거는 진짜로요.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공유하지 마세요. 예, 이거를 제가 진짜로 공개하는 거는요, 진심으로 제 구독자님들이 정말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영업비밀이에요. 예, 진짜 영업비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떠한 설계도가 있다 그러면, 스윙을 완성하는 설계도가 있다 그러면 요 부분만 영업비밀이라고 제가 공개했잖아. 요 부분, 그것도 영업비밀이긴 하지. 그것만 해도. 근데 전체적인 완성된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핵심 포인트가 벌려와 찢어입니다. 찢어와 벌려. 이것만 하셔도 몸통 스윙, 궤도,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 다 좋아져요. 정말로 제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세요. 제, 제 구독자님 아닌 분들은 구독을 누르면 되겠네. <laughs> 봤으면. 구독을 누르면 여러분들도 알 수 있지. 정말 이거는 제 구독자님들만 알고 계세요. 정말로 남주기 아까운 레슨, 알려주기 아까운 레슨인데 제 구독자님들이니까 알려드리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셨겠죠? 꼭 연습하세요. 자, 위아래로 찢고, 자, 여기서 벌려, 벌려, 벌려. 그랬을 때 핵심 포인트가 수직으로 올라오고 오른팔. 자, 나누고 벌려, 벌려. 천천히. 연습은 십 퍼센트부터 다섯 개씩 아니면 세 개씩 자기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고 공유하지 마시고 제 구독자님들만 골프를 잘 치시면 됩니다. 자, 다 적이야! 다 깨부시고 오세요. 자, 다 그냥 싹쓸이 해버려. 그냥 제 구독자님들은 이 레슨으로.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정말 진심으로 골프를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